당을 살리기 위한 메스를 들겠다며 혁신위원장을 맡았던 안철수 의원. 하지만 불과 며칠 만에 직접 칼을 들겠다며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는 최소한의 인적 청산 요구가 거대한 벽에 부딪혔다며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완전히 절연하겠다는 폭탄 선언과 함께 당 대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인적 청산의 대상으로 지목된 권영세, 권성동 의원은 즉각 반격에 나섰습니다. 비열한 행태, 자리 욕심에 눈이 먼 이기적인 모습이라며 맹비난했죠. 특히 며칠 전만 해도 출마할 생각 없다더니 우리 앞에선 거짓말을 했다고 폭로하며 안 의원의 출마 선언을 계산된 정치쇼로 규정했습니다. 이처럼 당이 그야말로 내전 상태에 빠지자 결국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혼란을 들여 송구하다고 공식 사과하며 원내외를 가리지 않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혁신위원장을 최대한 빨리 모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안철수 의원의 측근이었던 혁신위원은 사의를 표명하는 등 혁신위는 출범과 동시에 좌초 위기에 놓였습니다. 안철수발 정치 파동. 과연 국민의힘은 이 아수라장을 수습하고 당을 살릴 진짜 혁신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나누어 보세요.